다 나열하는 거죠. 앞에 모든 불의, 추악, 탐욕, 그 다음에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이런 것들은 다 쉼표로 이렇게 딱딱 끊겨 있는데 나머지는 다 이, 어, 끊지 않고 계속 이렇게 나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특별히 오늘 이 다섯 번째 가운데 있죠. 이십구 절 가운데 있는 시기라고 하는 그 부분인데, 이 시기라고 하는 게 뭐 질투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맥락에서 다뤄지죠. 보통 시기와 질투 이렇게 자매지간이다라고 말할 만큼 같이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슷하죠. 시기하는 거하고 질투하는 거. 그런데 어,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질투는 어, 이 특정한 사람, 특정하죠. 사람을 특정하는 건데, 시기는 조금 더 범위가 커진다는 거예요. 질투는 조금 개인적이고 시기는 범위가 굉장히 확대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질투는 제삼자의 개입으로 누군가를 무엇인가를 잃을, 잃게 될까봐, 누군가가 개입해서 잃게 될까봐 느끼는 그런 불안한 마음이 질투라면, <clears throat> 시기는 비슷한 사람끼리 느낀다는 거죠. 어떤 특정한 사람 때문에가 아니라 비슷한 사람끼리 느끼는 감정인데, 비슷한 사람끼리 시기하는 감정을 느끼는 것을 영어로 rivalry라고 합니다. 라이벌. 이 rivalry라고 하는 단어는 <clears throat> 리버에서 왔습니다. 강에서. 그, 그 강에서 왔는데 무슨 역사적인 유래가 있냐면 같은 물을 마신다는 거죠. 귀족들은 귀족들끼리 마시고 하층민은 하층민끼리 마시고 노예는 노예들끼리 마시고. 어떻게 할까요? 상류쪽으로는 귀족들이 마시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하층민이 마시고. 철저하게 계급사회예요. 정말 치사하죠. <laughs> 치사한 거죠. 어, 정말 어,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그렇게 구별할 수 있을까? 근데 그게 당연했고요. 그게 당연했고 그것에 대해서 분노를 까지는 느껴가지고 뭐 이게 사회 전복을 꿈꾸고 하면은 뭐 사회 혁명이 일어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그냥 그게 어, 이 하늘에서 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별로 반감을 갖지 않는, 속에서는 조금씩 그런 반감이 있을 수 있, 있, 개인적인 그런, 그런 반감과 분노는 있었겠지만 오랜 세월 그게 굳어지면서 라이벌이라고 하는 단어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비슷한 사람끼리 느끼게 되는, 같은 느끼는 그런 감정인데, 남이 잘 되는 건 미워하고 깎아내리려는, 남이 잘 되는 건 미워하고 깎아내리려는, 타인의 좋은 처지에 대해서 불쾌감까지 느끼는, 그런 내가 갖지 못한 것에 대해서 상대방이 가진 것을 슬퍼하는 참 적극적인 슬픔인 것 같아요. 근데 어, 그래서 이 시, 시기라고 하는 것이 음, 죄의 목록 가운데 스물한 개 중에서 다섯 번째를 차지합니다. 굉장히 순서적으로 앞쪽에 있는 거죠. 스물한 것 중에서 우리가 뒤쪽에 더 심각한 게 있는 것 같잖아요. 시기 다음에 살인이니까. 아, 살인보다 앞에 있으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무슨 시기심이, 우리는 이제 시기심이라고 하는 말로 이제 거의 이제 고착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시기라고 하지 아니하고 시기심이라고 하는 말로 이렇게 고착되는 경향이 있는데, 살인하고 비교해 봤을 때 어, 결코 앞쪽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 뒤에는 뭐 악독이 가득한 자보다도 이게 시기가 앞에 있으니까 왜 이렇게 능욕하는 것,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보다 앞에 있으니까. 어쨌든 네 번째로, 다섯 번째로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시기에 대해서 이제 분석하려고 하겠죠. 당연히 왜 사람들의 마음속에 비슷한 사람들끼리 라이벌 의식을 느껴서 그렇게 불편해지는가. 그래서 미워하게 되고, 미워하게 되고, 시기심이, 시기가 시기로 끝나는 것, 개인의 그런 어떤 감정과 느낌으로 멈춘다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뭐 본인이 그렇게 시기심을 느낀다면 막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분노가 되고 증오가 되고 시기로 출발했어요. 이게 다시 말하면 앞쪽에 일 번부터 이 오 번까지, 뭐 육 번까지 앞쪽에 있는 그런 죄들은 가만히 보면 자기 혼자 단독으로 움직이는 게 없습니다. 꼭 무언가를 끌어들이고 무언가 함께 가는 그런 성향이 있는 거죠. 죄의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칠 대 악, 칠거종, 어, 이 타종교에서 그렇게 다루고, 같은 기독교 계열이지만, 어, 그렇게, 어, 다루고 있는 것을 볼 때 이게 으뜸되는 죄다, 머리가 되는 죄다. 머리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로요, 가슴으로 내려와가지고 발까지 이어지는, 손발로 이어지는 행위로 나타나게 되는 그런 아주 몹쓸 그런 죄라고 이렇게 이름을 그렇게 붙인 거죠. 칠거종이라고. 그래서 이 시기가, 어, 똑같이 이게 이제 퍼지는 거예요. 시기, 시기가 혼자서 그냥 그렇게 마음속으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자라는 거죠. 죄의 특성인데 자라게 되는데, 이것을 이제 사람들이 분석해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열등감 때문에 그렇더라는 거예요. 시기가 작동하는 원리가 역동, 열등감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부요하면, 부요하면, 자기 마음이 부요하고 생각이 부요하면 그렇지 않을 텐데, 뭔가 열등감 때문에, 못 가진 것 때문에 속상해하고 이러한 것들이 쌓이다 보면 열등감이 되어가지고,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자기 방어 기제라고 하는 표현 많이 쓰죠. 심리학에서 자기를 방어하려고 하는 그런 기제인데, 문제를 회피하게 되고 책임을 전가하게 되고 패배의식에 사로잡혀서 좌절하고 무기력해지고, 요즘 많이 우울한 우울증 환자가 이렇게 많은 이유가 바로 이 시기심 때문이다. 열등감 때문에. 자기 방어 기제라. 시기가 우울증으로 많은 경우 우울증 만든다. 시대가 굉장히 우울한 거죠. 그래서 웃음을 점점 잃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리 포도원 교회 김문훈 목사님은 이, 나는 이 세상을 웃기려고 웃기는 사명을 했다. 목사님이신데 웃기는 사명. 다 웃게 하면 사람들이 행복해진다. 억지로라도 웃으면 마음이 풀린다. 그래서 질병을 예방하게, 면역력이 강화돼서 질병이 예방이 되고, 정신적인 병인 줄 알았거든요. 우울증이라는 게 정신적인 그런 병인 줄 알았는데 이게 웃음으로도 얼마든지 막을 수가 있다 해가지고 설교 때마다 꼭 백성들을 그냥 성도님들을 들었다 놨다 막 하면서 웃게 만드는, 어깨가 들썩들썩할 만큼 웃게 만드는 이런, 이게 이 시기가 굉장히 적대적인 증오 감정으로 이제 발전하게 되는 거예요. 적대적인 증오 감정으로 비화되기 쉬운 거예요. 그래서 상, 상대의 결점을 들춰내고 비난하고 험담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어, 인생의 목적이 뭐냐면 불행을 방지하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 시기심으로, 시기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의 인생의 골, 목적이 불행을 방지하는 거예요. 참 얼마나 비극적이겠습니까? 오늘 또 불행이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비극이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자기를 방어하는 데 급, 급급한 그런 삶을 살다 보면 삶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며 살지 못하게 됩니다. 삶의 기쁨과 즐거움이 없고 계속 불행을 방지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욕구 불만이 생기고 짜증나게 됩니다. 잠언 십사 장 삼십 절 말씀, 우리 아시는 말씀, 다 아는 말씀인데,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 된다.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뭐가 된다고요? 생명이 된다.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 되지만 그 뒤가 이제 중요한 거죠. 시기는 뼈를 썩게 만든다. 솔로몬이 <laughs> 얼마나 지혜로운 왕이십니까?
오늘도 우리 식구들 마음이 평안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을 평, 마음이 평화가 뭘 한다고요? 생명이 된다. 마음의 평화가 생명이 된다. 기쁨이 된다. 마음의 평화가 우리를 살린다고. 마음의 평화가 우리를 살려준다. 마음의 평화를 잃고 막 뒤, 뒤뚱거리, 뒤뚱거리고 좌불안석, 불안하고 우울하고 하면 질병에 시달릴 수밖에 없지만 마음의 평화가 그렇게 중요하다. 새벽을 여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평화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평화가 우리의 생명이다. 시기는 뭐라고요? 뼈의 썩음이다. <laughs> 우리는 골다공증이 뼈가 썩는 것이, 어, 뼈가 썩는 것이 어, 무슨 무슨 질병이 균이 들어가서 뼈가 썩잖아요. 뼈가 보통 뼈, 균이 뼈가 썩는 것은 골다공증보다 더 위험한 거죠. 뼈가, 뼈가 썩는다라고 하는 거. 뼈가 썩는 이게 얼마나 정확한 의료 진단입니까? 뼈가 썩, 뼈를 썩게 만든다. 시기심. 시기가 뼈를, 성경에 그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잠언서 십사 장 삼십 절. 뼈를 썩게 만든다. 그래서 뼈를 썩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분열시키고 갈등을 조장하고 그다음에 전쟁을 일으키고 전쟁을 일으키고 전쟁을 일으킨 사람들은 뼈가 썩은 사람, 뼈가 썩는 사람, 뼈가 부서진 사람, 뼈가 없어진 사람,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영혼이 병들고 더 나아가서는 영혼이 병드니까 병들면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게 돼요. 영혼이 병들, 병들면 일차적으로 원망이 누구를 향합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영, 영적인 존재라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된다. 우리는 조마조마하고 조심스럽게 사는데 악인들이 형통할 때 시기심이 막 작동합니다. 어, 왜 저렇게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장수하고 구십이 넘어서까지 살아요. 한학자 사이에서 열대 명의 아이들을 낳아가지고 통일교를 정권을 누가 야합하기 위해서 일억씩을 전달하고. 그런데 가만히 그 가정 들여다보면 자식들이 다 자살하고 우울증에 걸리고 이혼하고 쫓겨나고 난리치고 지금 다시 하라. 말투가 어때요? 다 교주죠, 교주. 자기가 참 어머니라는 거야, 이제. 자기가 참 어머니라.
정말 기가 막힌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럴 때 어, 시편 삼십칠 편 다윗이 악인의 형통함을 시기하지 말라. 우리에게 정말 얼마나 얼마나 아름다운 말입니까? 얼마나 신, 신령한 말씀이죠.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악인은 그렇게 잘 되는데 우리는 조심조심하고, 우리는 얼마나 조금만 나쁜 짓 해도 마음이 쿵당거려가지고 진짜 심장이 멎을 것 같잖아요. 한번, 한번 시험 삼아서 나쁜 짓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막 심장이 벌렁거려가지고 죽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정말 거리낌 없이 뻔뻔하게 기사들한테 반말 딱 하잖아요. 반말. 어, 내가 그래 줬겠어? 막. <laughs> 참, 야, 그, 그 말을 들으니까 속에서부터 또 제가 또 막 또 불이 나는 겁니다. 우리는 조그만 실수만 해도 마음이 좀 쿵쾅쿵쾅 거려가지고 하루 종일 불편한데 악인은 왜 잘 될까? 다윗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악인의 형통함 때문에 시기하지 마라. 스스로 불태우지 마라. 하나님의 공의까지 의심하지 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시기하는 것에 대해서 정확한 예화를 어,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뭐냐면 마치 내일 도살장에 끌려갈 돼지가 오늘 시궁창에서 막 뒹굴고 웃고 <laughs> 진창 속에서 그렇게 노는 것을 부러워하는 것과 같다. 전혀 부러워할 게 아니다. 시기하지 말라는 거다. 어, 욕심하고 시기라고 하는 두 사람이 길을 가는데 신이 나타나가지고 어, 너희가 소원을 안 하면 욕심한테는 아니 그 두 배를 주겠다. 뭐 두 사람한테 시기, 욕심하고 시기한테 너희가 자기의 소원을 안 하면 말하면 두 배를 주겠다라고 지나 같이 가는 두 사람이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욕심쟁이가 욕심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받는 것, 소원하는 것에 두 배를 준다고 하니까 시기한테 준다니까 뭐라고 했겠습니까?
시기가
어, <laughs> 아무것도 주지 말라. 아무것도 주지 마라. 자기가 <laughs> 아무것도 안 받겠다고 해서 아무것도 못 받았어요. 시기한테, 시기한테 또 물었죠. 뭘 줄까? 이렇게 물었더니 시기가 가만히 생각해 보더니 <laughs> 왼쪽 눈을 뽑아주십시오. <laughs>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자기 소원이 왼쪽 눈을 뽑아달라. 그러면 욕심한테는 어떻게 돼요? 어, 두 눈을 뽑힌 거예요. 시기가 얼마나 그 미련하다는 거죠. 이게. 차라리 욕심이 낫지. 욕심은 자기는 안 가지고 시기는 못 갖는 것으로 끝나지만 시기는 자기 눈을 뽑아달라고. 그래서 욕심이 두 눈을 못 보게. 그, 그렇게 어리석다는 거죠, 시기.
우리 사촌이 밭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고 하는 그 말이 요즘은 안 쓰잖아요. 요즘은 안 쓰는데 그 말 속에서 우리가 교훈을 받습니다. 지금은 어떤 시대냐? 배고픔보다 배 아픔의 시대. 배고픔보다 배 아픔의 시대. 이게 만연되어 있습니다. 어떤 세대를 막론하고 배고픔보다 배 아픔의 시대가 많습니다. 오늘 우리 주시는 주님 말씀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공급자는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시기가 우리의 영혼을 짓이겨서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서 상처받고 삐지고 그렇지 않아요. 좋은 것 썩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양약이 되어서 오늘 또 뼈가 건강하고 뼈가 썩지 아니하고 뼈가 건강하고 영혼이 강건하고 사람들을 더욱더 사랑하고 도살장에 끌려가는 돼지가 진흙탕에서 뒹구는 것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비웁니다. 돼지를 미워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폄하하는 것 아닙니다. 그래서 영원한 것으로 우리를 영원한 것으로 우리를 흡족케 하시는 하나님의 그 부요함이 이번 한 주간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뭔가 잃어버릴까 봐 굉장히 불안한 마음 갖고 있고 어, 우리가 이렇게 어, 살아도 되나 싶을 만큼 그렇게 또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할 때 오늘 이 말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부러움이라고 하는 것이 선망이 자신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되어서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자기를 깎아내리고 자기를 학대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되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선하게 작용하여서 하나님께서 잘 이끌어 주셔서 부러움이 부러움이 그래서 상대방도 잘 되고 나도 잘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셔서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불필요한 마찰이, 불필요한 증오가, 그리고 무기력이, 좌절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험담이 그치게 도와주셔서 불행을 방지하는 것으로 삶의 목적을 삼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주시는 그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누리는 우리 귀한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병들지 아니하도록, 뼈가 썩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마음의 화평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육신의 생명이 넘치게 도와주시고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또 밝게 웃으면서 청아한 가을 하늘 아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랑하며 격려하며 살아가는 이번 귀한 한 주간 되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조심하면서 살지만 아버지 하나님이여, 혹시라도 또 이런 것들이 급하게 우리의 마음을 치고 들어와서 아버지 하나님 시기가 가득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견고하게 우리의 마음을 세워주시고 우리의 정신을 세워주셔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믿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그 부요함이, 그 공급하심이, 그 넉넉하심이 흔들어 넘치게 하심이 오늘도 가득한 귀한 날 되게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